마그니 그 상대는 렉사르.
렉사르.
사냥을 시작하지. 가즈모단을 위하여.
자, 이렇게 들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1코에 일거리 있다던데 가지고 2코에 도끼 끼고 3코에 싸나운 원숭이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음험한 소고스. 좋은데?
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
시신이 없으면 범죄도 없지.
관선 변호인을 사용합니다.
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
이 덱은. 네, 이 덱은 이걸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 덱은 약간 제가 지금 연구 중인 도발 템포 덱이에요. 도발 템포 덱이야. 도발 템포 덱. 자, 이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딱 잡아준 다음에 여기서 드로우를 가져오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드로우를, 그러니까 경로로 드로우를 땡기는 거예요. 경로로. 상대는 그러면 이거 치고 이거 치게, 이거 치고 이거 치죠?
잡아먹기 좋으라고 그런 거지. 잡아먹기 좋으라고 그런 거지.
어허허허. 그러면은 가젯잔을 나가는 것도 좋지만 여기서 한 명 자르고 나가는 게 낫기 때문에 이글 도끼와 함께 요거 나가면 됩니다.
아직인데.
망치 맛을 보여주지.
9코까지 가면은 얘를 잡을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이거. 살상명령 한 방에 가네. 아, 아프다. 아프다. 이거는 그냥 이걸 나갑니다.
날카로운 가젯잔 강철.
요거 좋더라고. 요거 뒷골목 방어구 제작자. 이게 얘가 공격할 때마다도 아니고, 이렇게 주문한테는 별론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나한테 방어도가 쌓여요. 개꿀이죠? 이러면은 얘를 잡고 이거 나갑니다.
장난칠 시간은 없나 봐.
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네, 5급 갔습니다. 5급 갔어요. 여러분들의 성의에, 성원에, 뭐라 그래야 되지, 그걸?
발리움 작동을 중단합니다.
잠깐만, 저거, 그거 같은데? 저 그거 같죠? 빙 같죠? 빙. 그냥 이거 주고, 이거 하자. 이거 주고, 그냥 하자. 성원에 힘입어. 그래. 저거 뭘까?
할 게 너무 많잖아.
그냥 가져가라고 하고. 어차피 이거,
뭐든 해야겠.
난 아직
망치 맛을 보여주지.
아, 이거 도발 토템, 도발 토템이래. 도발 템포 대 구린데? 아니, 구리다기보다는 이게 뜬금없는 이 양심 없는 놈이랑 만나가지고 이거. 아니, 다 들고 있는 놈이랑 만나가지고 그 징글 수도 있어. 아! 아! 일단 빙은 아니니까 이거 나가면 나을 수도 있어.
여긴 위험해 보여.
여기서부터 이제 방어도 올려야 돼.
시신이 없으면 범죄도 없지.
스스로 나가게 냅두자. <laughs> 요거 아프지. 요거 뚫을 수 없지. 아, 요거 뚫을 수 없거든요.
자, 이러면은 이걸로 잡고 이걸로 잡고 이걸로 잡고 드로우 땡기고.
몸을 사리게.
통곡의 벽이야, 통곡의 벽.
오늘 밤 진정한 공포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바보 출연한다.
드로그 바보 출연한다.
항복하게.
좋았다리.